이 주어진 문제에서 지금 이 말이 가장 중요한 말이죠. A 값에 관계없이 항상. 그러면 이건 무슨 소리야? A에 대한 어, 항등식 문제입니다. 그렇죠? 그럼 A에 대한 항등식은 A가 있는 거하고 A가 없는 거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항등식이니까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일 때만 어, 등식이 성립하겠죠. 그럼 A가 있는 거 여기 정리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A가 될 거고요. 여기 x의 제곱 얘가 넘어가서 정리되면 마이너스 y가 되는 거예요. X는 일 돼야 되겠고요. X가 일이니까 y도 일 돼야 되겠죠. 그래서 항상 이 점을 지나, 일, 일이라는 점을 지나야 돼요. 자, 그래서 점 A가 이 그래프 꼭지점일 때, 어, 그럼 꼭지점이니까 얘는 어떻게 써야 돼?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, 일을 지나니까 플러스 일. 이게 꼭지점이 돼야 되는 거죠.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서 제곱한 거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이가 된다. 그래서 a 값은 얼마가 돼야 돼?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말이 항등식을 표현하는구나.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서 이 값이 영, 이 값이 영이 되는 거를 만들어주면 됩니다.